오늘도 묵묵히 걸어가고 계신가요? 낯가리는 브랜딩 이야기들을 기록하는 시간입니다. 출강, 그게 도대체 뭔데요? 공방을 하다 보면 출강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말 꼭 나오는데요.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메일 보내도 답은 없고, 첫 수업은 망하고, 또 짐은 들고 다리도 후들거리고. 저도 그랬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사 년차 공방장으로서 진짜 현실적인 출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출강은요, 수업하는 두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 전에 이미 절반 이상의 결정됩니다. 물건을 싸는 순간부터 시작인데요. 키트 확인, 운반 동선, 테이블 배치, 콘센트 위치. 이게 전부 수업의 일부예요. 출강은 수업을 얼마나 잘하는지보다도 준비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달려 있습니다. 가위가 하나만 부족해도 흐름이 뚝뚝 끊기고, 향 하나가 빠져도, 한 병 무언가가 빠져도 진행이 꼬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항상 출강 리스트를 따로 두고 있습니다. 테이프, 가위, 여분병, 뭐 향료와 같은 부자재들, 여분 비닐, 물티슈 이런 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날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수업은 이미 절반은 성공인 셈이에요. 또 하나, 출강은 단발성이 아니라 은근히 이어지는 영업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나면 참여자분들 중에 한두 분이 꼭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배운 거 개인 클래스도 하시나요? 향수 더 만들 수 있나요? 아니면 선생님 명함 주실 수 있나요? 그게 바로 다음 연결입니다. 억지로 내 수업을 들으러 와라, 나한테 수업을 배워라, 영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내가 하는 일을 진심으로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말보다 경험이, 말보단 행동이 먼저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출강을 할 때 브랜드 로고가 들어간 엽서나 잘 만든 브랜드 소개 페이지로 수업을 시작합니다. 그게 다예요. 고객들이 직접 찾아오게 만드는 은근한 홍보는 오래오래 남습니다.
그 다음은 출강 제안서죠. 출강 제안서. 너무 이쁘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예쁜 옷을 입는 것보다 예쁜 옷을 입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핵심이고 그 핵심은 딱 한 줄이에요. 땡땡 대상군인 참여자 스무 명이 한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미음 미음 워크샵. 이 문장 하나로 담당자분들은 바로 다 이해하십니다. 거기에 사진 한두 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첫 번째 사진은 수업 현장 느낌이 나는 사진, 두 번째 사진은 완성된 결과물. 설명보다 이러한 이미지랑 한 줄 설명의 깔끔함이 훨씬 더 기억에 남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걸 우리 공방이, 우리 브랜드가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인상을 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격증반 졸업생 선생님들이나 처음 출강 가는 선생님들께 제가 꼭 듣고 있는 말인데요. 이랬는데 갑자기 재료가 모자라서, 갑자기 어떤 게 안 돼서, 콘센트가 없어서, 뭐뭐가 안 굳어서. 그런데 사실 출강은 사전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문제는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저는 늘 키트를 두세 개 정도는 여분으로 준비하고 피피티와 함께 리허설을 합니다. 테이블에 실제로 펼쳐놓고 조립 순서나 혼합 시간, 굳는 시간 등을 체크해 봅니다. 이 체크를 통해서 현장에서는 갑작스러운 상황이 생길 염려가 줄어들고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여유가 생깁니다. 강사가 당황하면 사고지만 유연하게 대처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해프닝으로 끝나니까요. 결국 출강은 준비력과 든든한 체력의 싸움이에요. 많은 분들이 출강은 그날 수업이 끝나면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저는 출강이 끝나면 항상 첫 번째는 담당자에게 감사 메시지, 두 번째는 수업 중에 찍었던 사진, 세 번째는 이후 정리할 서류 이야기, 이렇게 세 가지를 꼭 전달합니다. 그럼 강사에 대한 신뢰도는 올라가고 다음 행사 때 꼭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참여자들 중 한 명이라도 강사였던 저를 기억하고 다음에 만나게 되면 저희가 어디 어디에서 뵈지 않았냐 라고 말씀 주시면 그게 정말 보람차더라고요.
출강은 결국 내 브랜드를, 내 공방을 사람을 통해 남기는 과정입니다. 진심이 쌓이면 계속 불려지고 알려집니다. 사 년 동안 느낀 건 출강은 화려한 기획보다 조용하고 꾸준한 준비입니다. 신기한 수업으로 후킹해서 한번 수업을 진행하는 것보다 꼼꼼하고 사고 없게 준비를 잘 하는 사람이 결국엔 오래오래 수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앞에 나가서의 수업은 당연히 떨립니다. 저도 늘 떨려요. 하지만 한번 해보면 두 번째는 무조건 조금은 더 쉬워집니다. 출강, 겁내지 말고 해보세요.